지방 살다가 서울로 이사하게 되면서 여기도 핫, 여 동네도 핫, 막 저 동네도 핫, 가는 데마다 되게 핫하다 보니까 눈 돌아가서 과소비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코인으로 좀만 일 해가지고 그냥 갚아버리자라고 시작을 한 게. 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이십 대 요식업 종사자입니다. 총 채무액은 사천만 원 정도고 탕감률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월 변제액 육십팔만 육천 원으로 이 년 변제하고 있습니다. 지방 살다가 서울로 이사하게 되면서 보증금이랑 생활비 이것저것 해가지고 비상금 대출을 받은 적이 있어요. 맨 처음에. 그걸로도 좀 모자라서 다른 대출을 한 번 더 받은 다음에 갚는 게 너무 오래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예전에 코인을 했었어가지고 아 그냥 코인으로 좀만 일 해가지고 그냥 갚아버리자라고 시작을 한 게 빚도 늘어나면서 생활비도 없어지다 보니까 대출을 계속 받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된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냥 생각을 했던 게 사람이 살면서 그래도 큰 데에서 살아야지 않겠나 라는 생각에 이제 서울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보증금은 따로 있었고 원래 비상금 대출로 이제 생활비나 이사 당시에 필요했던 것들 좀 사는 걸로 하면서 신용카드도 그때 쓰고 있었는데 신용카드 내야 될 금액이 되게 많았어요. 그 당시에. 그것도 플러스 돼가지고 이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좀 커지니까 처음엔 딱 삼백만 원 받았어요. 그때는 낼 거 다 내고도 돈 현금이 좀 남아있었으니까 되게 괜찮았죠. 지방 살다가 서울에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도 핫플이고 여 동네도 핫플이고 막 저 동네도 핫플이고 가는 데마다 되게 핫하다 보니까 눈 돌아가서 그런 걸 처음 겪다 보니까 아무래도 설레고 친구들 만나고 어린 마음에 좀 놀다 보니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과소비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집 꾸미고 놀고 월세도 세기도 하고 하니까 삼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사천만 원까지 불어가지고 개인회생을 신청한 겁니다. 이십사 년도 초쯤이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빚이 엄청 쌓여있는 거예요. 이거 보고 나서 와, 이거 갚다가 그냥 내 인생 끝나겠다. 아, 이렇게 씀씀이 커지면은 나중에 진짜 되겠다 라고 싶어가지고 코인은 원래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했어요. 그때부터 서울 올라오기 전까지는 조금씩 벌면서 그 용돈벌이를 하고 있었는데 대출도 받고 갚아야 될 금액이지만 일단은 돈이 여유가 생겼다라는 그런 기분에 평소보다 좀 더 과감하게 매매를 했던 거죠. 근데 그게 오히려 독이 돼가지고 다 날려먹고 <laughs> 그때 카드값만 한 백 초중반 나오고 이자만 다 해서 칠십만 원 넘게 나오고 월세도 나가고 보험료 나가고 핸드폰비 나가고 하니까 삼백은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계속 이제 달마다 이자 나가지 카드값 나가지 이러니까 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죠. 불면증도 되게 심하게 오고 그런 면이 되게 많이 힘들었죠. 대출을 이제 일 금융권에서 받다 보니까 이제 받을 데가 없어가지고 햇살론도 한번 받으면서 이제 거기에 워크아웃 제도나 이런 걸 어플 둘러보면서 알게 돼가지고 워크아웃을 검색해보니까 개인회생이란 제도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름길은 이제 네이버 검색으로 알게 돼서 연락을 했던 데가 총 세 가지였는데 그 중에 제일 답변도 되게 빨리 해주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무조건 얼마까지 딱 된다, 그 이하로 안 내려간다 라고 말을 해주는데 저를 담당해주셨던 실장님이 아, 이거 밑으로 더 된다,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않냐 이런 식으로 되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모습에 아, 여기로 해야겠다 라고 마음먹고 여기로 결정하게 된 거예요. 되게 이제 서류 떼려면 보통 이제 낮에 가거나 아침에 가거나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으니까 어떻게든 밤새고 가거나 아니면 잠을 좀 줄여가면서 있나가지고 그런 식으로 막 좀 많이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 닥달도 안 하시고 아, 제가 죄송하다고 조금 늦어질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는데도 되게 괜찮다고 여유 있게 주셔도 된다고 계속 그냥 좀 격려하시던 듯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런 게 되게 감사했죠, 저는.
계속 연락 오고 그랬으면 스트레스 받았겠는데 딱 연락을 주실 때도 간결하게 필요한 내용이랑 제가 전달받아야 되는 내용만 딱 정리해서 바로 알려주시고 한 번에 이해되게끔 말씀해 주신 다음에 얘기를 끝내시더라고요, 항상. 어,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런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애초에 그 설명을 해주실 때 첫 변제금을 납부할 때 삼 개월치를 내야 된다, 이것도 알려주셔가지고 그것도 미리 모아놨고 삼 개월치 낸 다음부터는 계속 한 달치씩 나가니까 그것만 잘 제가 조절하면은 무리가 없었어가지고 좀 힘들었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오히려 이제 개인회생 하기 전보다 숨통이 확실히 많이 트였다, 이런 게 많이 느껴졌죠. 제 생각보다 많이 탕감돼가지고. 근데 이게 기분을 좋아해야 되는 건 아닌데 은행은 저를 믿고 빌려준 거잖아요. 근데 못 갚는 상황이 되고 하다 보니까 되게 미안한 마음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그런 마음에 마냥 좀 기뻐하지 못했죠. 찝찝하기도 하고. 그 전에는 먹을 것도 좀 이제 돈 계산하면서 아 이거 못 먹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못 먹었던 게 되게 많은데, 그래도 좀 숨통이 트이니까 먹는 것 자체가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조금은 비싸도 가끔씩은 먹을 수 있고 그 정도까지는 된 것 같아요. 이제 확실히 여유롭게 좀 살 수 있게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인스타 이런 거 보면은 막 뭔가 나만 도태되고 있고 막 다들 막 잘 놀러 다니고 막 오마카세 다니고 막 호텔 가고 막 명품 사는 거 자랑하고 막 그런 사진들 되게 많이 올리잖아요. 좀 허황된 그런 것들. 근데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말고, 만약에 그렇게 살면서 이제 빚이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진짜 이게 안 되겠다 싶을 때는 개인회생이란 좋은 제도가 있으니까 알아봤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도 맨 처음에는 개인회생 이런 거 하면은 나중에 뒤탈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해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불법 이런 건 아니니까 절대. 오히려 숨통이 트였으면 트였지 더 이제 밑바닥으로 갈 일은 없어가지고 이런 제도를 좀 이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